찬미 예수님, 오늘은 8월 15일 성모승천 대축일입니다. 묵상할 복음 말씀은 루카복음 1장 39절에서 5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놀라운 가족입니다. 그 무렵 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산악 지방에 있는 한 고을로 갔다. 그리고 즈카리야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인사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을 때 그의 태 안에서 아기가 뛰놀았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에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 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저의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믿으신 분. 그러자 마리아가 말하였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 뛰니 그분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분의 자비는 대대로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미칩니다. 그분께서는 당신 팔로 권능을 떨치시어 마음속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시고 비천한 이들을 들어 높이셨으며 굶주린 이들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자들을 빈손으로 내치셨습니다. 당신의 자비를 기억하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거두어 주셨으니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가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히 미칠 것입니다. 마리아는 석 달가량 엘리사벳과 함께 지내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성모님 승천 대축일에 가족 모두가 세례를 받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초인종이 울려서 나가보니 머리를 묶은 여자가 이 근처에 성당이 어디 있는지 알려달라고 하였답니다. 근처에 성당 다니는 사람이 있는 것을 알고 있어서 그 사람에게 연락을 했고 그 사람이 안내해 주겠다고 집으로 오겠다 하여 이름도 성도 모르는 사람이지만 집에 들어와 물을 한 잔 주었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가족들의 머리 위에 손을 얹고 기도해주고 갔다 합니다. 이 가족은 그 날을 계기로 8월 15일 모두 세례를 받았고 세례를 받은 후 34년 동안 매일 밤 9시에 가족이 함께 모여 기도하고 사제, 수도자, 연옥 영혼들을 위해 기도한 것입니다. 그리고 23년 전부터는 매일 묵주기도, 9일기도를 하루도 빠지지 않고 바치고 있다고 합니다. 자식들이 공부와 직장 때문에 떨어져 있게 될 땐 고리기도를 하면서 생활했다고 합니다. 성실하고 열심하며 어려운 이들을 지나치지 않고 도와주었던 남편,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배려가 무엇인지 몸소 실천한 남편, 그는 지난 4월 24일 하늘나라로 떠났습니다. 매일매일 연옥 영혼을 위해 기도하던 요셉, 그는 세상에 아름다운 향기를 남겼고 그 향기는 모든 가족의 모범으로 전해질 것입니다. 세상에서 하느님이 부르시는 날이 언제일지 모르지만, 어떠한 상황에서 부르실지 모르지만 우리의 생명 오늘 이 하루도 하느님의 사람으로 즐겁고 행복하게 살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느님의 사람으로 살면서 어머니 마리아처럼 고통받은 사람은 없습니다. 어머니 마리아처럼 영광받게 되신 분도 없습니다. 고통과 시련은 인내를 통해서 우리를 새로운 삶으로 영광스럽게 옮아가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그럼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